아, 오늘의 인물은 므낫세입니다. 아, 그의 아버지는 히스기야, 또 그의 어머니는 헵시바이죠. 아, 그는 오십오 년간 다스렸다고 합니다. 남북의 어느 왕들보다도 긴 기간이었죠. 므낫세가 왕이 될 때가 열두 살이라고 나와 있는데요. 약 십 년 동안은 아버지 히스기야와 또 섭정으로 다스렸다고 추정합니다. 아, 므낫세는 그의 아버지 히스기야를 본받지 않고 그의 할아버지 아하스를 따름으로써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하였습니다. 이방 제단을 다시 복구한 거죠. 그리고 또 이 바알 제단을 온 땅과 성전 두 마당에 세웠고요. 또 아세라상을, 이 목신을 성전 중앙에 세웠습니다. 남유다에 이런 왕은 없었죠. 또 암몬신 몰렉을 인정하고 힌놈 골짜기에 어린아이를 제물로 바치는 이런 일을 했습니다. 므낫세의 별명은 유다의 아합이었습니다. 그만큼 여호와를 떠나 이 불신앙으로 온 유다 백성에게 영향을 미쳤죠. 이 유다 백성들은 메소포타미아의 일월 성신을 숭배했고 또 점성술, 마술, 점, 신접한 자, 박수, 무당. 이 모든 것은 앗수르와 또 바알 숭배를 혼합하였던 것입니다. 이러한 배경은 무엇일까요? 므낫세도 유다가 살 길은 앗수르에 충성된 속국이 되는 길이라고 믿었을 것입니다. 그래서 앗수르에 전적으로 예속된 히스기야의 종교개혁을 뒤엎고 이방 문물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고 또 권장합니다. 자기만 여호와를 경노케 할 뿐만 아니라 백성으로 더 악을 행하도록 하였습니다. 그러니까 그의 행위는 아모리 사람의 죄보다도 더 악하고 유다 전체로 범죄케 하였습니다. 이를 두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계속 경고를 하였으나 그 경고를 듣지 않았고 이에 반대하는 사람들을 죽임으로써 무고한 자의 피를 흘렸다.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. 가운데 이사야가 포함되었다고 또 혹자는 말합니다. 히브리서의 톱으로 켜는 자. 아버지 히스기야가 이루어 놓은 이 영적 부흥을 다 무너뜨려 버린 거죠. 므낫세의 영향은 이 유다의 신앙을 가나안 신앙으로 어, 바꿔버렸습니다. 유다는 암흑길로 들어서게 된 거죠.
그래서 므낫세가 포로로 가 있는 동안에 그가 회개를 하죠. 그가 환난을 당하여 그의 하나님께 또 간구하고 크게 겸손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이 그의 기도를 받으십니다. 그리고 그의 간구를 들으시고 그가 다시 예루살렘에 와서 다시 왕위에 앉게 하십니다. 므낫세가 그제서야 여호와께서 하나님이신 줄 알았더라. 그러면서 어떻게 합니까? 이방 신들과 여호와의 전에 우상을 다 제거하고요. 모든 이방 제단을 다 던져버립니다. 여호와의 제단을 보수하고 또 화목제와 감사제로 하나님께 올립니다. 그리고 유다를 명령하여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이렇게 말하죠. 이것은 그의 통치 말년 약 오 년을 남겨두고 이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. 므낫세의 한 줄 평가는요. 그가 남유다 왕 중에 가장 사악한 왕이었다. 왜 하나님이 그토록 우상 숭배를 금하셨고 또 나 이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라고 하셨는지 하나님의 경고를 다시 들어야 합니다. 또 다원주의를 또 인정하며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에 하나님의 심판 소식을 듣는 모든 사람들의 두 귀가 울려야 함에도 우리 역시 듣지 못하며 죄악 가운데서 살아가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럼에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것은 진노 중에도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그 긍휼하심, 붙잡아 주시고 다시 돌이키도록 강권적으로 이끄시는 주님의 은혜요, 주님의 긍휼하시며 주님의 신실하심입니다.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이유가 되겠습니다. 오늘은 므낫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다음에 또 다른 인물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. 샬롬.